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두산의 경제방송입니다. 자, 전세계 코인 시장을 주무르고 있는 이 일론머스크의 공격적인 매수세와 함께 자, 현재 새로운 테마로 떠오르고 있죠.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에 대한 대표 코인으로 거듭날 이 코인이 자, 앞으로 찾아올 이 폭발적인 강세장에 앞으로 수천 배의 이 급등을 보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특급 코인과 함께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엄청난 이 스킬, 기술들 있죠. 이러한 것들을 공개를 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어, 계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경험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자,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 시장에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야 하는가, 이 부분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코인이라고 하는 거는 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계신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집중하셔가지고 이 공략을 해야 됩니다. 왜냐, 이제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찍고 그 다음에 슬슬 언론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 버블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리고 일부 언론들은 뭐라고 하냐, 이제 비트코인이 떨어진다, 고점 찍었다, 하방으로 내려갈 거다, 이러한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님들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자, 우선 객관적인 지표들 하나씩 살펴보면요. 이 공포 탐욕 인덱스, 여기는 현재 중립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까지는 매우 탐욕, 즉 버블이 끼고 있는 상태는 아니다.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검색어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봤을 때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질수록 검색을 하게 되잖아요. 지금 보면 이십일 년 이 불장 때 형성이 됐던 이 부분보다는 아직까지는 덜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관심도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공포 탐욕 지수가 매우 탐욕으로 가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코인 시장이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살펴봤을 때 월봉으로 놓고 본다면 보라색 선이 알에스아이 지표거든요. 상승 압력과 하방 압력을 나타내는 상대적인 강도를 뜻하게 됩니다. 우선은 과열권에 진입을 하고 있지만 과열권에 진입하면서 폭등을 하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이게 상투를 쳤다, 그 부분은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아직 현재 시장 분위기는 괜찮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과거에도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아까 말씀드렸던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열권에 들어왔지만은 여기서부터 바로 올라가면서 약 얼마 올랐느냐, 이 점 다섯 배, 이 점 오 배라는 상승을 추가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공포탐욕 인덱스는 아직까지는 이제 중립에서 살짝 올라가서 전혀 이 상투 지점은 아니고, 그 다음에 바로미터 관심도는 아직까지는 이십일 년만큼 높아지지 않았다. 자, 그리고 현재 기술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상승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지 아직까지 꺾어진 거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든지 앞으로 강세장이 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체크해야 되느냐, 비트코인이 과거에서부터 다이렉트로 이 점 오 배 상승했다라는 건 아니에요. 비트코인이 이 점 오 배로 바로 올라간 건 아니고 그 사이에 어떤 코인들이 움직였냐 하면 바로 이런 것들, 테마. 자, 코인별로 어떠한 alt들이 덩어리로 뭉쳐가지고 테마들이 급등을 하게 되면서 코인 시장을 움직였고, 지금 현재 코인 강세장이 움직일 때는 이런 비트코인보다는 오히려 이러한 코인들의 강세가 더 많이 나올 수 있고, 우리는 남은 생애 동안 이러한 강세장이 앞으로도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함께 반감기가 맞물리는 시점은 올해밖에 없거든요. 자, 이러한 기회를 최대한 잘 활용해가지고 몇몇 분들은 엄청난 폭등의 수익을 많이 내셨어요. 앵커 삼천 퍼센트, 이캐시 천오백 퍼센트, 그 다음에 질리카는 이천 퍼센트, 누구는 이렇게 일, 이천 퍼센트씩 막 급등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시바이누에 투자해가지고 막 삼천만 배 이상의 수익을 뽑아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뽑아내는 거, 어떠한 조건이 있어져야 어떠한 코인들이 한마디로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느냐. 자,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계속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급등하는 코인은 이 테마가 시장하고 맞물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블랙록이라고 아시죠? 운용자산 일경원 이상의 거대자금을 운용하는 이 블랙록이 최근 알더블유에이 펀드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첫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를 했는데요. 자, 이러한 기사가 나오자마자 이더리움은 바로 오백만 원대 회복하면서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자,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대표 코인 이 폴리메시도 하루 만에 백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언제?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 출시한다는 기사가 나오자마자. 자, 그리고 크레딧 코인도 역시 하루 만에 얼마 올랐다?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였죠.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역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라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역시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펀드를 출시한다면서 관련 코인들의 이 테마가 시장에서 엄청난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알더블유에이 펀드를 신청서를 제출을 한 거예요. 아직 본격적으로 자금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게 우리는 집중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 알더블유에이 테마 여기에 있는 코인들은 이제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한 차례 상승 이후 조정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강력한 상승 파동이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아직 시장의 주목을 제대로 받지 못한 숨어있는 이 코인을 찾아내기만 한다면 지금까지 폴리메시부터 해가지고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의 상승폭을 훨씬 뛰어넘는 이 코인이 나올 수밖에 없고, 나는 수백, 수천 배의 폭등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급등 코인의 두 번째 조건이 뭐냐? 바로 이 세력이죠. 세력이 있어야 가격을 끌어올릴 만한 주체가 만들어지고 가격을 잡아놨기 때문에 가격을 올릴 만한 의지가 나온다는 거죠. 자, 현재 세력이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가격을 올리고 있는지 아니면 물량을 털어서 꺾어버리는 건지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과연 어떻게 알아낼까요? 자, 코인은 주식과 달리 코인에 대한 상세한 거래 내역, 이러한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 탈중앙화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 됩니다. 자, 과거 사례 한번 보죠. 여러분들 스테프코인 아시죠? 스테프코인이 이십이 년 오월 업비트 상장 이후 계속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요 과정에서 어떻게 포착할 수 있느냐? 세력들이 한마디로 업비트 상장과 동시에 물량을 넘겨버리고 빠져나갔다라는 것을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여기 보시면요. 당시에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던 이 세력의 지갑을 보시면 돼요. 여기를 역추적을 해보면요. 이 과정에서 이십이 년 오월 대량으로 물량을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서 엄청난 물량이 빠져나간 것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미리 체크할 수 있었다라면은 나는 이익 실현을 하든지 아니면 손절을 탁 쳐가지고 엄청나게 마이너스 잡히는 것을 막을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이러한 부분은 역시 또 역이용하는 세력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도지코인이 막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도지코인에 대해서 어, 가장 많은 물량을 갖고 있는 이 지갑들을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면 일 등이 이십일 퍼센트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지갑이 일론머스크의 지갑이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압도적으로 물량이 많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일론머스크로 추정되는 이 지갑에서 하루에 한 십오억 개 넘는 이 도지코인을 매도를 했어요. 팔아버렸죠. 거래대금이 얼마냐? 오천억을 하루에 팔았다는 겁니다. 어마무시하죠. 자, 그러면 이 지갑의 세부 내역을 살펴봤을 때 하루에 어쨌든 오천억을 팔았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스테픈 보시죠. 스테픈. 스테픈도 이렇게 누가 대량으로 물량을 팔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일단은 안 좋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재밌는 거 보시면 앞에 이이공, 그 다음에 사사공, 이이공, 사사공 요런 것들 있죠. 요런 것들은 모두 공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량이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그 이러한 부분을 제가 다시 추적을 해봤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물량이 이동한 거 다시 이이공 사사공, 이이공 사사공이 요쪽 지갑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자, 어떻게 되느냐? 그럼 다시 이 돈이 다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다른 지갑으로 넘기고, 어떤 과정이냐, 지갑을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이쪽으로 넘기고 다시 이쪽으로 넘기고 하면서 세탁 과정을 거치는데, 자, 결국에는 마지막으로 어디로 갔느냐 하면은 이 디에이치큐라고 하는 이쪽으로 지갑이 전부 다 이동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일론머스크가 여기서 물량을 넘겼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다 팔아버린 게 아니에요. 알고 보니까 다른 계좌에 다시 한번 보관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수익 실현 단계는 아니고 물량을 한번 넘기는 과정이다. 이 과정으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보통 자전거래를 하면서 거래를 빵 터뜨려 버리면 최대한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밑밥 자극을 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폴리메시처럼 이렇게 삼백오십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준 이 폴리메시도 역시 같은 흐름이 나왔어요. 보시면은 여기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기 전에 보면 세력들이 물량을 팔지는 않았는데 계속 이 지갑에서 저 지갑으로 물량을 넘기기 시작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러한 잦은 거래가 포착이 되는 순간 얘는 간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들고 있던 물량은 그대로 유지되고 지갑으로만 이동을 하게 되니까 흔히 말하는 작전을 통해서 폴리메시가 얼마만큼 올랐다? 삼백오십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이게 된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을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어떻게 했느냐, 이월 이십육일 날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이런 분들께 폴리메시를 이백육십 원 아래에서 공략을 하세요. 이렇게 하고 이게 숨도 안 쉬고 올라가면서 삼백팔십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은 조금 더 빠르게 공략이 가능합니다. 왜냐, 실시간으로 백두산 전략 거래를 통해 가지고 백두산 전략 매수가 나왔을 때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백두산 전략 매도가 나오면은 떨어지게 되니까 전략 매수가 떴을 때 사가지고 전략 매도가 떴을 때 팔아버리면 나는 큰 손실 없이 계속 수익을 쌓아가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죠. 역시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폴리메시 공략부터 해가지고 팔게 되는 그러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 자, 소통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오팔칠삼 칠오일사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언제든지 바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계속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급등하는 코인의 세 번째 필요 조건 뭐냐? 기술력입니다. 기술력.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자, 이십일 년 코인 불장 때 도지코인, 리플, 이더리움 이런 것들도 많이 올랐긴 올랐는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기술력 있는 코인들이 훨씬 더 많이, 더 크게 아주 오랜 기간 상승을 보였어요. 자, 그러면 과거에도 기술력 있는 코인들이 움직였다. 그러면 이번에도 그럴까? 이십사 년 지금 현재에도 앞으로 이렇게 될까? 이해를 그냥 단순하게 불장이라고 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그래요. 왜냐, 그때는 초창기였고 지금 현재는 이미 기술력이 많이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일 년처럼 똑같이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큰 오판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보다는 오히려 지금 현재 하루에도 이렇게 많은 코인들이 새롭게 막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상장된 코인만 얼핏 계산을 해봐도 수십만 개의 코인이 있어 버려요. 그럼 수십만 개의 코인이 전부 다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열 배, 뭐 백 배 오르게 되면 경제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경제가 망하죠. 폭망하게 됩니다. 모든 돈이 이쪽으로 가면 기업들의 돈이 안 가잖아요. 돌지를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훨씬 알토란 같은, 그리고 숨은 진주 같은 코인들을 찾기가 어려웠지만은 우리가 그 중에서도 그러한 코인을 꼭 찾아야지만 내 계좌 수익률을 많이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예전에 주식 하신 분들은 이런 거 들어보셨죠? 아이티 버블, 닷컴 버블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요때 시기에 엄청나게 폭등을 보였던 주식들이 있었는데, 자, 이때 당시로는 어쨌든 아이티 버블 당시에 무슨 아이티 아니면은 무슨 닷컴 이런 이름이 있으면 얘네들은 뭐 수십 배에서 뭐 수백 배까지 뭐 엄청난 폭등을 보였죠. 대표적인 주식이 골드뱅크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 당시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약 구천구백구십구 배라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내가 만 원 샀다라고 하면은 막 일억 가까이 돈을 벌었던 그러한 미친 장세가 열렸었죠. 근데 지금 현재 이십사 년 이러한 기업들이 과연 남아 있을까요? 아닙니다. 다 상장 폐지당하고 없어졌어요. 상장 폐지, 상장 폐지, 상장 폐지, 상장 폐지. 근데 유일하게 남아있는 기술력 있는 기업 네이버, 카카오.
몇 개의 기업만 살아남은 상황이죠. 자, 그 부분을 지금 현재 우리가 코인 시장에 접목을 해보면 이십일 년 강세장 때는 우리가 버블을 경험을 했잖아요. 그리고 그 사이에 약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엄청난 코인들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기술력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된 거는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올해 강세장에서 예전처럼 단순히 코인이라고 막 급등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제대로 된 코인, 남다른 기술력을 갖고 있는 이 코인을 공략을 해야지만 나는 엄청난 수익을 벌게 될 거고 내 코인이 끝까지 살아남을 것이다. 이 부분을 의심할 수가 없죠. 자, 근데 재밌는 징조는 지금 이러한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RWA 요런 것들, AI 코인 요런 것들 들어보셨죠? 새로운 기술이 접목이 되면서 영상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실물 자산을 토큰화 시키면서 전 세계 거대 운용사가 펀드를 만들면서 이 관련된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면 챗지피티 개발사죠. 오픈 에이아이가 자, 인공지능 소라를 만들게 되면서 여기 관련 코인들이 확 급등을 한 적도 있습니다. 자, 특히 이 퀀텀 코인의 창시자 이쪽은 우리 또 인공지능 할 거예요, 요런 얘기가 나오면서 뭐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백 퍼센트씩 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토렌트 저스틴 선 이쪽도 인공지능하고 어떠한 이야기를 진행을 하고 있다, 요렇게 나오면서 막 이백 퍼센트씩 또 다시 급등을 하게 됐죠. 자, 뿐만 아닙니다. 세타 토큰, 세타퓨얼 대표적으로 영상 컨텐츠 관련된 코인들인데 얘들도 백 퍼센트 이상씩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금도 잘 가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오셨다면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봤을 때 어떠한 결론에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코인 시장은 시장을 관통하는 이 테마 속에서 엄청난 세력들이 남다른 기술력을 갖고 있는 이 코인에만 집중해서 투자를 할 것이다. 요 세 가지를 갖춘 코인이 한마디로 대장 코인이 될 거고 엄청나게 폭등을 하게 될 겁니다. 아, 여기서 하나가 더 필요해요. 뭐냐? 바로 시장 상황이죠. 아무리 세력들이라고 하더라도 시장 분위기가 좋아야 너도 나도 코인을 사게 되면서 가격을 띄우기가 쉽다라는 거죠. 자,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미 코인계를 주름잡고 있는 사람들 있죠. 샘 알트만, 그 다음에 캐시 우드, 아서 헤이즈, 이런 사람들도 코인 불장에서 부채질을 하는 거지 코인이 떨어질 때 부채질을 해봤자 올라가지가 않아요. 어쨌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해보면 디테일한 내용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코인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지금 현재 다 동일합니다. 지금부터 코인 시장은 불장이다, 이 얘기고요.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은 이런 것들이죠. 테마가 부합되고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고 기술력이 남다른 코인들, 이러한 코인들을 반드시 가져가야지만 엄청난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수십만 개의 코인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거르고 거르고 걸러야 나는 엄청난 돈이 되는 코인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러한 것들을 검증을 하면 살 수 있는 코인은 사실 몇 개밖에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대형 코인들 있죠. 시총 십일 위, 시총 십일 위, 뭐 시총 십오 위, 아발란체, 리플, 체인링크, 이렇게 이미 덩어리가 크고 많이 움직인 코인들은 앞으로 더 많이 가기는 조금 힘들겠죠. 그래서 숨은 진주처럼 조금 덜 오르는 저평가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을 공략을 하게 되면 엄청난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진짜 이러한 보석 같은 코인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릴 이 코인이죠. 특급 코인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 특급 코인은 이십사 년 로드맵을 발표를 하면서 실물 자산화 토큰, 자, 이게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참여를 하게 되는 거고요. 현재 이들 세력의 물량을 체크를 해봤을 때 지속적으로 물량을 잡아가는 게 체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일론머스크가 개발한 이 에이아이 챗봇 있죠. 그록, 이쪽에서 앞으로 이 코인이 통합될 이슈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에이아이 코인의 차세대 이 코인으로 부각이 될 수가 있고, 이미 기술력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그록 쪽으로 통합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더욱더 기똥찬 거, 일론머스크로 추정되는 이 지갑에서 놓고 본다면 이 비밀 지갑이 비엔비 체인인데요. 이 코인도 지금 현재 비엔비 체인으로 속해 있기 때문에 자금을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소량이지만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일론머스크로 추정되는 이 지갑 쪽으로 이 코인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 우리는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론머스크가 매집이 된 다음에 트위터에 이런 기사를 올리게 되는 순간 바로 숨도 안 쉬고 급등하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코인이 뭐야? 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코인의 정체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님들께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제가 구독자님들에게만 코인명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 버튼 혹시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번호로.
특급이라고 남겨주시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코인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테마에 미리미리 대비하셔가지고 저희 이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보를 받아가시기를 희망하시는 분들, 특히 실시간 대응으로 해가지고 조금 빠른 대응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소통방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이십일 년 코인 불장을 잊을 만큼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메타가 지금 현재처럼 빨리빨리 올라가는 이러한 순환장에서는 빠른 정보 습득이 가장 중요하죠. 자, 그래서 혼자 어떠한 정보를 찾는다고 시간을 다 허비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정보를 찾아가지고 이러한 것들을 공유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편하게 투자를 진행하시면 더욱더 큰 수익을 보시면서 시너지를 낼 수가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자, 제가 지금은 비록 영상으로 만나고 있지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저하고 재밌게 투자하실 수 있으니까 저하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돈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